안녕하세요. 태안 세연부동산 박준일 중개사입니다. 여러분들한테 오늘 보여드릴 물건은 이렇게 지금 보이시는 이 토지입니다. 이 토지고요. 지금 보시면은 배수관이 다 돼 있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도로도 이렇게 쭉 포장된 도로가 이렇게 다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요. 전기시설 들어와 있고요. 지금 여기는 요 뒤에 주택 뒤가 백화산 기슭인데 태안의 백화산 기슭이고요. 여기에서 제가 보여드리는 저쪽 이쪽으로 쭉 가시면은 또 갯벌 바다가 여기에서 한 2km 정도 가면 있습니다. 요 밑에 차가 다니는 도로가 있는데 그 도로를 질러서 운동할 수 있는 그런 구보 코스가 있어요. 구보 코스를 따라서 쭉 개천을 따라 가시면은 바다 쪽으로도 가실 수 있습니다. 한 도보로 20, 30분이면은 바다까지 가실 수 있고요. 지금 요 코너 땅부터 이렇게 저 소나무 보이는 쪽 있죠? 조그맣게 소나무 하나 있는데 거기까지 반을 이제 220평씩 나눠집니다. 220평씩 나눠져 가지고요. 이렇게 이제 단이 져 있어요. 이 한 필지가 아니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 밑에 정도, 요 아랫 부분 정도 이렇게 해서 반씩 나누면은 약 220평 정도 나옵니다. 220평 정도 나오고요. 여기는 지금 현재는 토목공사를 밑에는 석축을 안 했잖아요. 임야기 때문에 지금 상태에서는 석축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건축 허가를 내시게 되면은 그때 가서 석축까지 다 해드리는 방향으로 지금 잡고 있고요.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도로지분 20평하고 실제 면적, 토지 면적이 220평에서 240평입니다. 도로지분 포함 240평이고요. 지금 현재는 이 단지 내에는 다 지하수를 쓰고 있어요. 지하수를 쓰고 있으신데 태안군하고 지금 상수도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협조가 거의 협의가 다 돼 있는 상태입니다. 내년 상반기에서 빠르면 아니면 내년 하반기까지는 상수도가 다 들어올 거예요. 지금 저 앞에 2차선 도로 쪽이나 이쪽으로는 지금 상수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마을에도. 그래서 요 필지 안에도, 요 단지, 주택단지 안에도 상수도가 멀지 않아서 들어올 예정입니다. 여러분, 이 토지요, 아까 말씀드렸어요. 220평하고 도로지분 20평에서 240평이에요. 240평이고요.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계획관리지역에 지금 향은 이렇게 밑에 쪽으로 저쪽 이 산을 보신다고 보면은 동향이고요. 이쪽 집을 보시는 쪽이 남향으로 나옵니다. 그래서 동남향 정도의 주택을 지으실 수 있는 그런 토지예요. 태안 시내까지는 약 차량으로 가시면 5분에서 7분 사이 그 정도 걸릴 거고요. 바다, 아까 말씀드렸듯이 바다까지 운동 삼아서 걸어가시면 약 20분 정도 걸리실 겁니다. 지금 배수 문제라든가 전기, 상수, 그리고 지하수는 지금 현재 다 돼 있고요. 그런 부분들 다 돼 있고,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요쪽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건축 허가 받으시고 나면은 그 석축을 다 해드리는 그런 형식의 매매가 될 겁니다. 여러분들, 그리고 뭐 나중에 아니면은 토목은 본인이 하시겠다고 하면은 그런 토목 비용 정도는 가감을 할 수 있는 토지니까 여러분들께서 보시고요. 관심 있으시면 010-7471-6800 세연 부동산으로 연락 한번 주세요. 여러분들 날씨 추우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. 항상 행복한 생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